자, 오늘은 Bleeding Roots를 할 겁니다. 이 게임은 계절에 따라 식물을 돌보는 남자에 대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봄. 스프링이죠, 스프링. 뭐지 이거? 제가 움직일 수 있네요? 자, 이거 확인해야 되나요? 편지 확인하기. 그녀의 편지 중 하나다. 그녀가 떠난 지도 이미 한 달이 지났다. 마치 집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진다. 떠났다는 거는 세상을 떠난 것 같은데요, 그죠? 자, 물 주고요. 양귀비를 키운다고? 이거 불법 아니에요? 푸른 양귀비는 오랜 추억과 연관되곤 한다. 이 꽃들을 보고 있노라면 먼 옛날 학교 운동장에 심었던 푸른 양귀비들이 떠오르곤 한다. 이 꽃들은 아이들이 뛰어다니든 말든 신경도 쓰지 않아서 그 점이 참 멋지다고 생각하곤 했다. 그렇군요. 요거는? 알로에. 알로에가 실제로는 맛이 없다면서요? 아니, 저도 얘기를 들어가지고. 알로에 베라는 의학적 목적으로 널리 사용된다. 이 식물의 잎에는 다양한 종류의 상처를 치료하고 피부를 보호하는 성분의 젤이 함유되어 있다. 나도 너처럼 사람들을 도울 수 있었으면 좋겠구나, 꼬마 친구. 아, 피부 진정시킬 때 자주 쓰죠. 라일락? 라일락 하면 아이유밖에 생각이 안 나. 어느 책에서인가 라일락이 가정의 행복을 상징한다는 내용을 읽었다. 어린 시절 집에서 엄마와 함께 라일락을 돌본 기억이 난다. 지금은 몇 년 동안 비어있는 개집이다. 다른 애완동물을 키워야 할까? 물망초. 내가 정원에서 처음으로 꽃을 피우는데 성공한 식물이야. 그때는 그저 이쁘다고만 생각했는데 지금은 마치 내 뒷모습을 지켜주는 오랜 친구 같아. 나는 언제나 라벤더 냄새를 좋아했다. 얼마 전 동네를 걷다가 이웃집 라벤더를 본 적이 있는데 저항할 수 없을 정도로 매력적이었다. 그 꽃들은 어느 때보다 건강해 보였어. 이게 마지막인가요? 이 포스텔이 뭐야? 아, 아스포델이구나. 아스포델은 정말 근사해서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진다. 이 느낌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에게 꽃을 보여주고 싶다. 신화에 따르면 이 꽃이 저승에서만 피어난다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다. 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없나?
빨래를 널어놨어요. 뭐야? 끝난 거 아니야? 여기까지 가야 되나? 창고를 연다. 창고에 무슨 식물이 있어? 뭐야? 아! 이거 그 옛날 화장실 푸세식 아니에요? 푸세식? 뭐야 이게? 나는 도서관에서 이 책을 찾았어. 이 책에는 식물을 돌보는 색다른 방법에 대해 적혀있지. 다른 사람에게는 멍청하게 들리겠지만 나는 그걸 시도해볼 작정이야. 메스는 바로 여기 있어. 뭘 어떻게 아는데? 식물의 씨앗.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손을 잘랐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생각만큼 아프지는 않네 뭐. 야, 자기 손을 찔렀어. 나중에 다시 와야지. 지금은 집에 돌아가자. 뭐 하는 거야 이게? 식물한테 피를 왜 줘요? 피를 먹고 자라는 식물도 있나요? 몰라요? 아는 게 뭐예요? 위치가 좀 바뀌었나? 잠깐만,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지금 저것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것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왠지 이것만 하면 될 것 같아. 이게 메인인 것 같은데? 아, 다 줘야 되네. 아, 이거 스킵 없나요? 스킵? 얘네들은 뭐 그냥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 몇몇 사람들에게는 물망초의 꽃잎이 마치 눈처럼 보인다. 나 또한 그 사실을 눈치채기 시작했다. 불편한 기분이야. 야, 골고루 좀 줘라. 골고루 좀. 맨날 주는 데만 주네. 점점 더 썩어가는 듯한 냄새가 난다. 이 꽃은 매일 성장하고 있지만 예전만큼 행복해 보이진 않아. 왜? 점점 안 좋아지는데? 내용이? 야, 꽃은 닿지도 않았어, 물. 이 꽃에 대해 조금 더 조사해 보았어. 아마도 이 꽃은 인생에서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한 사람들이 마지막에 도달하는 지옥의 초원을 뒤덮고 있나 봐. 그걸 알고 나니 이 꽃이 예전처럼 멋져 보이진 않네. 다 부정적이야. 오늘은 부정적이야. 그런데 말이야, 내 생각에는 그녀가 여기 머물렀을 때 이 꽃들이 더 잘 자랐던 것 같아.
나는 언제나 이 꽃의 특유의 푸른 색깔이 근사하다고 생각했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이 색이 참 좋았지. 됐겠죠? 때때로 나는 어째서 이 식물에 가시가 자라는지 궁금하곤 해. 넌 다른 사람들을 돕고 싶었던 게 아니었니? 평소와 마찬가지로 그녀는 내 편지에 답장을 보내오지 않는다. 그녀가 잘 살고 있는지 종종 궁금해진다. 어? 아, 죽은 건 아니고 그냥 헤어진 거네요. 그죠? 야, 좀 뛰어라. 자, 갑니다. 또 피죠? 어, 자랐어. 뭐야? 나는 또 메스를 잡았어. 어우, 어우. 살이 파고드는 칼날의 느낌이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 <gasps> 미쳤다 얘 지금. 미쳤어, 미쳤어. 자학을 좋아하기 시작했어. 근데 실제로 그런 병이 있다면서요, 그죠? 이제 봄이야? 아, 가을. 겨울 되면 끝나겠네, 게임이? 한 번씩 또 줘야겠네요. 가을. 어, 뭐야? 다 없어졌어. 꽃이. 꽃 다 어디 갔어? 게이득? 이혼 서류가 들어있다. 보고 싶지 않아. 아, 결혼했었어. 근데 여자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혼 서류 좀 보낸 거야? 남자가 또 뭘 잘못했나 보네요, 그죠? 이 꽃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은 내가 최근 겪은 수많은 충격들에 대해 생각하는 것뿐이야. 대체 누가 나를 기억해 줄 수 있을까? 자리를 옮겼구나. 너는 많은 고통을 치유할 수 있겠지만 나를 도울 순 없어. 그건 모르지. 알로에 바르고 좀 먹어봐. 이 정원이 내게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엄마에게 차마 말할 수 없었어. 어쩌면 이 라일락은 아직도 기다리는 게 아닐까? 나와 그녀와 사이좋게 꽃에 물을 주는 나를 말이야. 여자친구랑 같이 이렇게 했었던 거구나. 아. 근데 지금 이혼하는 거면 여기 있는 거 다 뽑아가지고 지금 다른 꽃으로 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죽으면 이 꽃에 파묻혀 깨어나지 않을까 생각하곤 해. 그러면 더 이상 외롭지 않을 거야.
아, 지금 심장에 구멍 났죠. 머리는 알고 있어도 이게 실천이 안 되는 그런 상태. 이 냄새는 중독적이야. 내가 꽃을 잘라 집안에 들여도 냄새가 계속 남아있을까? 계속 남아있겠지. 저 꽃을 말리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집에 말려가지고 장식해두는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꽃잎에 새겨진 눈들이 눈 한 번 깜빡이지도 않은 채 집요하게 나를 바라보고 있어. 친구조차도 너를 배신할 것만 같아. 자, 얼마나 자랐을까요? 오, 뭐야? 생각보다 이쁜데? 장미 아니에요? 장미? 이게 필요할 거야. 뭔데? 뚝배기 깨는 거야? 아, 아니네. <clears throat> 내 피로 키운 장미. 뭐야? 식물을 반했다. 이건 마치 나와 같아. 한때 누리던 삶에서 쫓겨나 주저앉은 나를 보는 기분이야. 이 식물의 아름다움은 불완전하고 뒤틀린 내 영혼과 완전히 반대되지만 그래도 나는 진실을 볼 수 있어. 이 피에 오염된 토양에 걸맞는 그릇은 씨앗뿐만이 아니라 대지는 훨씬 더 깊은 것을 갈망하고 있어. 뭐? 어우! 아우! 으, 아, 아, 우, 아, 으, 아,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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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살점을 넣은 거야? 아우. 아, 뭐야? 야, 나중에 네가 들어가겠다, 들어가겠어. 아우, 정말. 이 피를 마셔. 겨울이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아우, 씨. 넌 지금 병원을 가야 돼. 안 가니까 지금 자해를 하지. 아우. 아, 여기서 피 뿌려지는 줄 알았네. 어. 겨울. 어? 한심하구나. 너는 스스로를 구할 수조차 없었어. 시드는 것뿐이지 죽는 건 아니잖아. 미결제 청구서가 한가득 쌓여있다. 엄마랑 같이 사는 게 아닌가 봐요. 혼자 사는가 봐. 이 꽃이 어떤 색깔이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 나무는 왜 <laughs> 멀쩡하냐 이거? 나무도 뼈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의외로 물 없이도 오래 살아남았구나. 놀라운 일이네. 이 꽃은 마땅히 가야 할 곳으로 갔어. 더 이상 아무 향기도 풍기지 않아. 쓸모도 없어.
이 꽃의 눈은 더 이상 나를 보지 않아. 이혼했나 보다 지금. 그죠? 이혼하고 끝냈나 봐. 뭐야? 뭘 키운 거야 이거? 야 엄마, 뭘 키운 거야? 책이라면 충분히 읽었어. 뭐야? 뭘 키운 거야 지금? 내 아이? 그들의 맥박이 뛰는 소리가 저 아래에서 들려. 그들이 나를 부르고 있어. 내 호흡이 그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그들의 심장이 내 심장을 움직이게 해. 이 박동은 멈추지 않을 거야. 그들은 나를 초대하고 있어. 저 아래에서 함께 하자면서. 너무 오랫동안 길을 잃고 헤맸지만 이제 내가 무엇을 찾고 있었는지 알았어. 할 수 있는 일은 단 한 가지뿐이야. 뭐? 어? 나는 한때 절망한 채 어둠 속을 더듬고 있었다. 하지만 이 연약하고 소중한 것은 내가 막연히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먼 아름다움에 눈을 떴다. 그 뿌리는 땅에 묶여 떠나지 못하지만 여전히 자라고 있다. 이 식물은 언제나 줄기를 뻗어나가지만 나는 그 성장이 불완전하다는 걸 안다. 마지막 단계가 무엇인지 깨달았다. 이건 내가 직접 해야만 하는 일이다. 아예 그냥 네가 밖에서 그냥 들어가지 왜? 아니 뭐야, 진짜 들어가? 들어갔나? 들어가서 얼굴만 빼꼼? 아, 자기가 들어갔네 진짜로? 파묻는다. 파묻는다. 이건 아니야. 아니야. 병원을 가. 정신병원을 가라고. 안 돼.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끝.